정말 초현실주의적인 상상력입니다.
자유한국당 전당대회가 언제 열리든 그것은 우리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자유한국당은 아직도 전당대회를 미룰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회의하고 있는데요. 자, 박상병, 박시영 두 분 정치평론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지금 저 자유한국당 선거관리위원회가 회의하고 있나 봅니다.
네.
네. 뭐 결정이 나오는 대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고, 연기해야 한다고 보십니까?
연기해야 할 사유는 충분한데 연기할 수 없는 결정을 내리지 않을까.
아, 연기 안 한다?
예, 왜냐하면 실무적으로 난제가 너무 많아요.
네.
만 명 이상 수용 가능한 장소가 많지 않거든요.
체육관 빌려야 되고요. 네.
그리고요, 삼월 십삼일 날 또 어, 전국 조합장들 동시선거가 있기 때문에 선관위가 바쁩니다.
네.
그 시기까지는.
네.
그러면 결국 삼월 중후반 때밖에 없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방남 일정이 아직 미정이라서 택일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네. 네.
결국은 후발주자를 달래주기 위해서 티비 토론회 같은 경우를 일 회 추가한다든가 이런 어떤 어, 보완책이 나오지 않을까.
네. 오세훈 후보가 티비 토론 좀 더 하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정말 공교롭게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날짜가 이 차 북미 정상회담 베트남에서 열리는 겹쳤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시각 현재 회의가 열리고 있는데 이걸 미룰 것이냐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 저는 미루는 것이 옳다고 봐요. 어, 왜냐하면은 어, 정당의 전당대회는 사실 축제거든요.
네.
더더욱이 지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이번 전당대회는 앞으로 이 년 다음 총선을 준비해야 할, 당의 존망을 걸어야 할 상황인데 마침 그날이 북미 정상회담 날짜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다면 바보들이죠.
네.
한 일 주나 이 주 정도 연기를 하고 날짜를 조율, 조율을 해서 다소 좀 처음에 결정했던 것보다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도 정당이라는 게 뭡니까? 전략과 전술이 있는 것이고 그, 그 정당의 당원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내용을 지금 굳이 북미 정상회담 날짜에 맞춰가지고 우리 그날 하겠다고 말하면은 이거는 그 유연한 정당 운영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비대위원이면은 어, 삼월 십삼일 날 그 전후로 봐서 선관위하고 협의를 하고 또 장소도 공간도 협의를 해서 다 의결하고 난 다음에 후보자들한테 어떠냐 하면 저는 연기하는 것이 예, 오히려 더 건강한 정당의 모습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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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연기 쪽으로 방점이 찍히는 것 같은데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기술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이다.
네.
네. 자, 어, 김병준 비대위원장도 어, 쉽지는 않다, 연기하는 게 이런 입장이었었는데 잠깐 들어볼까요?
왜 전대가 그대로 좀 가야 된다고 보시는 건가요?
제일 야당인 공당 아닙니까? 아, 공당이 정해진 일정이 있고, 그다음에 북미 회담, 좀 뭐 미북 회담이 이제 진행되는 건 진행되는 것이고, 또 앞으로 그것뿐만 아니라 미북 회담 이후에도 또 남북 정상회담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또 제기될 수도 있고, 새로운 지도부가 빨리 나와야지 예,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대응이라든가 이런 것도 보다 더 탄력 있게 예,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자막이 안 나갔는데 저 어제 인터뷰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상황이 조금 바뀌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네.
참고하시고요. 네. 지금 그래서 다른 후보들 입장은 아시겠지만 황교안 전 총리하고 김진태 의원은 우린 뭐 다 괜찮다라는 여유 있는 모습이고, 나 이 그래픽으로 준비됐군요.
네.
네. 특히 홍준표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이상 연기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표만 봐도 제 생각이 맞습니까?
네.
누가 지금 예정대로 전당대회를 하면 누가 당대표가 유리한지가 얼추 나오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봐야 합니다.
네.
왜냐하면 판세가 불리한 후보일수록 시간을 좀 벌고 싶지 않습니까?
이번 기회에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알리고 왜 출마했는지, 그리고 또 황교안 전 총리가 앞서간다. 이게 이제 대체적인 판세 분석이기 때문에 또 이제 황, 황교안 전 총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국민들한테 충분히 알릴 그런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후발주자들이 어, 연기를 강력히 주장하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전당대회가 열리면 누가 제일 유리한가? 유리한 사람은 더 연기하는 거 당연히 반대하죠. 정치권에서 한 달, 일주일 어마어마한 시간이거든요. 또 만약에 일정만 연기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토론회도 더 해야 돼요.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래저래 전부 다 불리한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황교안 전 총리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분기 빨리 합시다.
참.
당연히 그 입장을 고수하겠죠.
네. 김병준 위원장이나 나경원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 야, 이거 컨벤션 효과가 오늘 나온 자유한국당 지지율도 보면 오름세를 분명히 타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네.
근데 딱 그 날짜에 <laughs> 어떻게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그 날짜에 딱 잡았는지 아쉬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최근에 한국당 지지율이 계속 오르지 않습니까?
네.
이미 컨벤션 효과는 상당 부분 나타나고 있다. 왜?
나타나고 있다. 네.
유력 대선 주자들이 다 나오고 있, 당대표로 출마했기 때문에 충분히 거두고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고요.
네.
지금 판세는 황교안 전 총리가 한 어, 두 배 정도는 앞서지 않을까. 그러니까 과반 득표가 확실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 봐요. 뭐 과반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상당히 좀 있을, 있으려 봐요.
이 위와 격차가 많이 날 거라고 보십니까?
이 위와 삼 위가 오히려 누가 더 이 위를 할지가 궁금할 정도가 되고, 왜 그러냐면은요.
네. 네.
한 뭐 특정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건 당내 투표 아닙니까? 자유한국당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티케이 정서를 빼고는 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전당대회에서는. 그럼 티케이 같은 경우에는 강경보수, 오세훈이나 홍준표는 아웃사이더거든요. 그리고 답이 없는 거, 선택의 여지가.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보더라도 황교안 전 총리가 뭐 유리한 것은 뭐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네, 논란이 많이 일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 어떠, 아, 말씀하시고요. 네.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그래서 내상을 크게 입어도 지금 황교안 전 총리는 유력 대선 주자이고 신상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번 전당대회까지는 당원들이 버리지 않을 것이다. 저는 좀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어떻습니까? 앞서 그 김정은 위원장이 북미 이 차 회담 마치고 답방할 가능성이 높은데 한 열흘이고 보름이고 늦춰놨더니 또 그 날짜에 걸리면 어떠느냐 이런 말들 나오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 삼월 십오일로 한 보름 정도 미뤄놨으면 그 날짜는 사실 남과 북이 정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청와대가 일정 부분 그런 걸 좀 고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연기한다면 북과 그런 문제는 협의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제가 봐도. 예.
만약에 그래가지고 진짜 어떻게 십오일로 해놨는데 김정은 위원장이 딱 십오일 날 내려온다 그러면 그러면 진짜 자유한국당이 이거 뭐 있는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요.
그건.
아니, 그러면 찬스죠.
찬스입니까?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다시 그렇게 되면은 이거 봐보세요.
네.
이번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연기를 하는 것이 좋고, 지금 상황에서 무슨 트럼프 대통령의 뭐 음모론 이런 거는 국민들한테 상식 밖의 얘기고, 한 번 정도 연기를 하고 난 다음에 기술적으로 문제를 논의하고 나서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남북이 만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거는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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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면 우리 날짜를 잡아놓으면은 문재인 대통령도 아, 언제 좋습니까? 삼월 한 십오일쯤, 아, 그때는 자유한국당 전당대회겠다. 아, 그러냐고.
네.
당연히 그 얘기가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하겠다라고 말하면 이거는 야당 죽이기라고 얘기하는 그 프레임에 말려들기 때문에 오히려 남북 정상회담 자체가 빛을 발할 수가 있어요.
이게 북미 정상회담 이후에 어, 김정은 위원장의 방남이 실제로 준비하려면 한 달 정도는
네.
그렇죠.
소요될 거라고.
사월 달 정도 돼야 됩니다.
네. 아, 그, 그 말씀도 네.
네.
공감이 됩니다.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 음모론이 자유한국당 일각에서 나왔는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트럼프 대통령 우리 민주당 자유한국당 알지도 못할 것 같다고. <laughs> 관심도 없을 것 같다고.
아니, 대한민국 대통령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일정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국격이 우리 위세가 그 정도 셉니까?
네. 뭐 그 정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정, 정 문제가 되면은 그 다음 달 정도에 자유한국당의 뭐 나경원 대표 해가지고 미국에 방문하러 간다고 하니까 그때 가서 한번 따져보면 될 것
네, 네.
네, 네,
같아요.
네.
다음 주에 갑니다. 십 일부터.
네,
예.
어, 가서 미 국무부 가지고 왜 날짜를 이렇게 잡았느냐고.
알겠습니다. 네. 자유, <laughs> 자유한국당 전당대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어떻게 요즘 보면 당권 경쟁에서 화두로 이슈로 떠오른 쟁점이 박근혜 전 대통령입니다.
답이 나오지.
네. 박 전 대통령의 옥중 정치가 시작됐다. 오후에 보니까 조선일보가 이렇게 기사를 썼던데 잠깐 보시죠.
박 전 대통령을 극복할 수 있어야 보수 정치는 부활할 수 있습니다. 국민적 심판이었던 탄핵, 더는 부정하지 맙시다. 박근혜냐 아니냐 이 논쟁으로 다음 총선을 치르기를 민주당은 내심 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프레임으로 걸어 들어가는 순간 총선은 참패입니다.
증거인멸 우려 있습니까? 도주 및 증거인멸도 없는 이 부분은 석방할 때가 됐다. 구속된 두 대통령도 석방해서 재판을 해라. 그래가지고 확정이 되면 재구금하면 되지 않습니까?
사면이라는 것은 국민들의 뜻이 모여지는 것입니다. 그런 국민들의 의견을 잘 정부도 들어야 된다.
판넬에 저희가 아, 질문 드렸어요. 자유한국당에게 박근혜란 뭘까? 판넬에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네, 박시영 부대표는 벌써 적으셨고요. 자, 보여주십시오. 네. 아, 박시영 부대표는 뿌리라고 적으셨고요. 네, 박상병 박사님은 앙시앙 레짐이라고 적으셨어요.
앙샹레. 네.
설명해 주시면. 네.
어, 자유한국당의 세 가지 성격.
네.
강경보수, 또 티케이, 지역주의 정당, 또 하나가 박정희.
네.
세 가지가 사실 앙시앙 레짐이죠. 그 세 개를 동시에 품고 있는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에요.
앙시앙 레짐의 원어를 좀 설명해 주시면요.
구체제를 얘기하죠.
네, 네.
구체제. 그러니까 지금 자유, <coughs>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박근혜 개인이 아니라 박근혜를 포함한 박정희까지 포함해서 앙시앙 레짐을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뒤로 간다. 네.
이 안에서 벗어나기가 그만큼 어려운 겁니다. 지금도 친박은 앙시앙 레짐의 잔존 세력에 그 지위를 떨쳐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을 깨면은 자유한국당의 혁신으로 가는 것이고 깨지 못하면 다시 구체제로 넘어가는 거예요.
네. 과거 프레임에서 벗어나느냐 안 벗어나느냐.
바로 그 싸움. 그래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을 극복하느냐 극복하지 않느냐의 문제는 바로 이런 앙시앙 레짐을 깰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앞서 오세훈 후보 얘기 나왔잖아요. 딱 저 얘기 맞는 얘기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지금 박근혜 전 대표의 위상을 앙시앙 레짐으로 보고 있습니다.
너무 말씀 듣고 보니까 너무 특정 후보에게 <laughs> 유리한 해석을 해주셨는데 하여튼 뭐 그 큰 뜻은 알겠습니다. 네.
네, 제가 뿌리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어, 박정희 박근혜 없는 한국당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음. 몸통 그 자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네.
그다음에 어, 수권을 위해서는 계륵과 같은 지금 존재이지만 결국 박근혜 대통령을 버릴 수 없을 거다. 그러니까 이제 수권을 향해서 박근혜라는 단어를 지우고는 싶겠지만 이 뿌리를 버릴 수는 없습니다.
네.
새로운 보수가 출현하지 않는 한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결국은 함께 살거나 함께 죽거나 둘 중 하나가 한국당의 운명이다.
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그 오래된 과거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살 수 있을 거라고 전망해 주셨는데 박시영 부대표는 그렇지만 거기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네.
다소 비관적으로 이야기하셨어요. 관련해서 역시 박 전 대통령 이야기입니다. 그 변호 맡았던 유영하 변호사가 네. 갑자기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한참 당내에서 민감한 상황인데 황교안 전 총리가 박 전 대통령의 면회를 신청했다 거절당했다. 황 전 총리가 친박이냐는 것은 국민들이 판단할 수 있을 것이다. 쉽게 말해 우리 쪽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 여, 이 인터뷰 보면 여러 번 어, 접견을 신청했는데 그때마다 박 전 대통령이 거절했다는 것이고, 중요한 건 그 인터뷰를 보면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박 전 대통령도 이런 인터뷰를 허락했다 이런 거예요.
네.
그 말은 쉽게 말하면 공격을 허락했다 이런 거죠. 황 전 총리에 대한.
그러니까 이 메시지는 유영하 메시지가 아니라 박근혜 메시지입니다.
네. 그렇죠. 네.
왜냐하면 어, 지금이 어떤 시기입니까? 전당대회로 코앞에 둔 시기입니다.
네.
어, 개인적 서운함에 기인해서 이런 발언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 음. 보지 않습니다. 이것은 황교안 전 총리에 대해서 공개 경고장을 날린 거다.
네.
왜냐하면 어, 본인이 키워줘서 황교안 전 총리가 여기까지 커왔는데 본인 그 박근혜 전 대통령과 거리두기를 본격적으로 해오는 모습을 보면서 의리 없는 사람, 의리 없는 행동, 신의를 저버린 사람, 이런 어떤 인식을 갖게 돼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는 아직 나를 무시하지 마라. 어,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당원들한테 메시지를 줬다고 봅니다. 그리고 황교안 전 총리가 어, 박근혜 석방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라 이런 메시지를 준 거고요. 어, 컷오프에 네 명까지 지금 전당대회에 진출할 수 있는데 김진태 의원의 길을 좀 살리려는 그런 이중포석도 담겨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그 교도소에서 어, 의자와 책상을 갖다 달라고 하니까, 예, 구치소에서 하니까 황교안 전 총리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안 갖다 줬다, 서운했다라고 논리 아닙니까?
구치소에서요? 네. 네. 네.
개인적인, 그렇죠.
지금, 지금 정부 들어서 갖다 줬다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 정부에서 갖다 줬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명분을 들었습니다만 그것 때문에 황교안 전 총리는 친박이 아니다.
네. 책상이랑 의자를.
이거 아니죠. 말은 그렇게 할 뿐이지.
네.
그건 왜 그럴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의지하고 있는 마지막 보루는 친박입니다. 그 친박의 보루가 황교안 전 총리로 방향을 틀어서 지지를 한다? 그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용납을 못하는 거예요. 친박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단지 박근혜 정부 때 국무총리하고 대통령 권한대행 했던 사람이 뿐이고 더 개인적인 것도 서운한 게 많은데 우리 지지 세력이 그쪽으로 간다?
네.
그거는 용납 못해. 뭐 그쪽이 친박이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을 굳이 감옥에서 방송을 통해 가지고 유영하 변호사를 통해서 밝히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난번 그 총선 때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유승민 찍어내리려고 했잖아요. 그 자기한테 반기를 들은 사람에 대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용서를 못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때 왜 이천십오 년인가 배신의 정치.
그렇죠.
그러면서 유승민 의원은 지금도 사실 티케이에서 힘든 상황인데 두 번째 찍어내기가 시작됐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배신자는 원수와 같이 그렇게 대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어떤 정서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도 갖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황, 황교안 전 총리를 홍준표 전 대표는 아예 그냥 <laughs> 요 며칠은 탄핵 총리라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불러버리더라고요. 그냥 탄핵 총리.
음, 그렇게 프레임을 씌우고 싶겠죠.
네.
그러면 조금 유리하다 판단한 것이고, 어,
근데 홍준표 전 대표 입장에서는 또 친박분들, 저 진성당원 중에 친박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 마음도 얻어야 되거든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티케이를 향한 구애의 표현이에요. 누가 티케이의 민심 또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직접 얘기하면 조금 그러니까 티케이라고 하는 표심을 가지고 더더욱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교도소에 넣게 했던 이른바 탄핵이라고 하는 것을 프레임을 씌워서 바로 저런 사람이다.
네.
결국은 티케이가 지지할 수 있는 후보는 누구냐? 오세훈은 티케이와 관계 없잖아요.
네.
접니다. 라고 하는 사실을 홍준표 전 대표가 얘기하는 것인데 저는 이 대목에서 그러면 티케이가 어떻게 움직일까? 저는 티케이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옥중에서 던진 메시지대로 저는 움직이지 않나 봐요. 왜 그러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고 티케이의 정서는 뭐냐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강한 보수라.
네.
강한 보수. 거기다가 또 다음에 정권을 잡을 수 있는 인물들을 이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홍준표 전 대표는 이미 아니라고 판단한 것 같아요.
네.
또 오세훈 전, 오세훈 전 시장 같은 경우는 좀 멀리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다수는 결국은 아 그래도 결국은 어, 황교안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여론이 있기 때문에 설사 감옥에서 옥중 정치를 한다고 하더라도 다수는 다수는 어, 황교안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보는 거죠.
네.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이다.
그러니까 그 이번 전당대회의 그 판세가 바뀌진 않습니다. 이번 메시지 때문에.
음, 음, 그렇죠.
네.
하지만 상당히 타격을 입을 거고 홍준표 전 대표는 이제 병역 문제보다도 황 전 총리의 병역 문제보다 이 문제, 배신자 프레임을 가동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결국은 박근혜 덫에서 이 벗어나려고 황교안 전 총리는 계속 애쓸, 애를 쓸 텐데 차기 대권을 향해서.
네.
그렇지만 결국은 그 덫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지속적으로 아마 홍준표 대표가 전당대회 끝난 이후, 이후에도 계속 물고 늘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앞서 잠깐 이야기했지만 어떻게 공교롭게 자유한국당의 전당대회와 이 차 북미 정상회담 날짜가 겹치면서 이른바 신북풍이란 말이 나왔는데 일단 그 부분 한번 볼까요? 네.
지난 지방선거 때의 신북풍으로 재미본 정부 여당이 만약에 혹여라도 내년 총선에서 신북풍을 계획한다면 아서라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국민들도 어, 세 번쯤 되면 그 진위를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혹여나 하는 생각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작년에도 그 지방선거 하루 전날 미북 회담 하더니 이번엔 또 우리 야당 전당대회 바로 그날 이 차 회담이 이거는 우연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 지금 이 지금 집권 여당이 하는 거에 비하면 이 정도는 음모라고까지 할 것도 아니에요. 그냥 초치기 아주 그냥 이쪽에다가 좀 가서 저 물을 확 끼얹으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적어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 주장대로라면
이게 한국당의 요즘에 지지도도 많이 오르고 참 어떻게 보면 좋은 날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좀 품격 있게 발언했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이게 국민 상식에도 어긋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국당이 운이 없다.
이 주장대로라면 청와대와 트럼프 대통령이 이 신북풍의 발원지예요.
예, 그러면 트럼프가 문재인을 꼭두각시입니까?
네.
꼭두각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운이 없을 따름이지 그렇게 <laughs> 주장을 해야지. 마치 미국이 뭐 우리 대통령이 좌지우지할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어 이렇게 북풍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조금 지, 상당히 지나친 발언이다.
어제 정두언 의원 전 의원이 그 자리에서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차라리 아, 참 운이 없네요라고 하면 국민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해줄 텐데 라는 이야기를 하시죠.
저는 이게 이제 뭐 품격의 문제보다는 저는 불안함의 표현이라고 봐요.
네. 네.
북풍 그랬잖아요. 국민들이 북풍하면은 자유한국당도 알거든요.
네.
북풍이 얼마나 효과가 있었고 그러면 아, 잘 알, 알아요.
아, 본인들이 해서.
그런데 지금의 남북관계, 북미관계가 바람이라고 얘기하면은 이 얘기를 가지고 내년 총선에 하지 말라 쐐기를 박는 메시지인데 지금의 남북관계, 북미관계는요. 바람이 아니에요. 대화입니다. 대화. 큰 역사의 흐름이에요.
대하. 네.
그러면 이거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이 대화와 같이 가는 것이 자유한국당의 변화된 모습이지 이거를 어떻게 막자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 두려움 때문에 그 대화로 흘러가는 평화를 가는 이 대화를 볼 때 두렵다 보니까 내년 총선에 혹시 또 내년 총선 돼가지고 뭐 지금 미국 평양에 대한민국 대사관이 생기는 건 아니냐?
네.
두렵다 보니까 미리 쐐기를 박는 거예요.
네. 그거 잠, 그거 잠시 후에 여쭤볼게요.
신북풍 안 돼. 네.
네. 그 북풍은 원래 보수 진영의 단골 메뉴였는데 그게 과연 요즘까지 얼마나 먹힐까 그걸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먼저 화면 구성 보시죠. 대표적인 북풍이라 할까요? 팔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북한 공작원 어, 김승일, 김현희에게 우리 대한항공 팔오팔 편이 폭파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그런데 당시 안기부가 십이월 십육일 대선 하루 전에 김현희를 아부다비에서 잡아가지고 국내로 압송합니다. 대선 하루 직전에요.
아홉 시간 후로 폭발하고 스위치를 동작시켰습니다.
당시 민정당 노태우 후보 측은 안보 불안, 색깔론 등을 선거에 적극 활용했고요. 결국 김대중, 김영삼 후보를 누르고 당선되죠. 구십칠 년 십이월에 십오 대 대선에서도 북풍이 붑니다. 당시 집권 여당인 한나라당 이회창 대선 후보의 대세론이 아들의 병역 문제로 이게 휘청거리자 청와대 관계자들이 베이징에서 북측 인사들을 만나 휴전선에서 총격 등 무력 시위를 벌여달라고 요청했다가 잘 안 됐다라는 이른바 총풍 미수 사건이 폭로가 됐는데요.
영화의 한 장면 보실까요?
조수, 피착은 말이 우감에 막힘이 없으니 애둘러 가지 말고 직선으로 가시죠. 박 선생이 평양으로 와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평양이요.
당시 그 총풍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죠. 공작이 지난해 개봉돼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요 몇 년 사이 북풍에 대한 국민들 반응은 뭔가 바뀐 것 같은데요. 이천이 년에 십육 년, 십육 대 대선 국면에서는 제이 연평해전하고 이 차 북핵 위기가 발생했지만 노무현 바람을 이기지 못했고요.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이 침몰했지만 그해 육 이 지방선거에서 역시 집권 여당인 한나라당이 졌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저걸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앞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어, 신북풍 논란에 대해서는 두 분이 이야기를 해주셨으니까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지지부진할 것 같다가도 남북 문제가 또 북미 관계가 이렇게 한 발짝씩 앞으로 가면 말씀하신 것처럼 내년 사월이 총선인데 한 이월쯤에 뭐 연락사무소, 미국의 연락사무소가 개설된다든지 내년 선거 앞두고 갑자기 제이 개성공단 착공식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넘어가가지고 김정은하고 악수하면서 뭐 발파 작업하고 이러면 어떡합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북풍과 지금 새롭게 조성되는 환경은 완전히 다르죠. 과거의 북풍은 선거에 임박해서 비공개돼 있던 사안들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겁니다. 지금은 평화 이슈 자체가 공개적으로 다 추진되고 있고 미국이 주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우방 아닙니까, 미국 자체가. 예전엔 남과 북의 문제였는데 정권과 정권의 문제였다면, 그래서 선거 막판에 선거를 뒤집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작용했다면 지금의 평화 이슈는 다른 거죠. 그리고 지금의 어, 트럼프 자체도 자기 코가 석자 아닙니까? 재선을 위해서 한반도 평화 문제를 적극적으로 지금 풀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사례를 가지고 어, 뭐 걱정하거나 긴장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보고, 오히려 이런 시대적 흐름에 한국당이 전향적으로 입장을 바꿔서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것이 오히려 그런 피해를 최소화하는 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제가 그 질문 드린 이유가 이게 보고만 있자니 이게 너무 페이스에 말리는 것 같아서 들러리 서는 것 같고 속된 말로.
네, 네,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문제의식도 하고 존재감도 해야 되고 정책도 좀 입장도 좀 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신북풍 같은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그래서 위기감을 갖고 있는 거야. 굉장한 지금 앞선 나경원 원내대표의 발언은 지금의 상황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니라 내년 총선이거든요. 자, 지금 나경원 원내대표가 보더라도 지금의 북미 관계, 남북 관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냥 한 번의 바람이 아니에요. 오히려 바람을 이렇게 일으킨다고 하면 국민들이 이제는 의식이 높아져서 바람을 일으킨 쪽에 대해서 응징합니다. 그 지난 이천십 년에 봤잖아요. 천안함 때.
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되면 오히려 한두 마디 말을 꺼낼 수가 있는데 지금의 상황을 보니까요. 앞으로 남북 간에 북미 간에 해야 할 일이 수두룩합니다.
그리고 이 수두룩한 일들은 천지개벽할 수 있는 일들이 지금 준비되고 있는 거예요. 이건 천지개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전과는
그런 일들이 하나씩 까질 때마다 떨어지던 지지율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할 거란 말이죠.
그런 어, 그러니까 이전처럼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대한민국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프로젝트가 지금 가동되고 있는데 자유한국당은 불안한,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한 바람이 아니라 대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분위기가 맞물려 버리면은 자유한국당은 변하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변화하는 것이 저는 옳다고 보는 거죠.
냉전적 사고로 빨리 떨쳐버려야 합니다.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김경수 지사 구속에 대한 설민심에 대한 여야 입장 이야기 좀 잠깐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한 가지 사건인데 여야 입장이 다른지 들어보시죠.
대부분의 제가 만나뵀던 많은 분들은 어떻게 현직 도지사를 저렇게 법정 구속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 굉장히 좀 이례적인 판결이라 그러면서 좀 이렇게 분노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이렇게 그 사법부가, 양승태 사법부가 굉장히 불신을 받아왔는데 이 현직 도지사 판결을 통해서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더 증폭시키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특히 이제 경남 지역의, 또 부산 경남 지역의 민심은 과연 그당 김경수 지사와 드루킹의 이러한 어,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이 행위에 대한 어, 법적인 문제가 이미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특검이 발의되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 당시 민주당이 김경수 지사를 공천을 한 것이 과연 맞는가? 또 김경수 지사가 이러한 그 공천을 스스로 사양을 하는 것이 옳지 않았던가?
관련해서 여론조사 결과까지 볼까요? 시간 때문에 리얼미터에서 김 지사 판결에 대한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네. 어, 아, 자막으로 준비됐군요. 볼까요? 네. 과, 적절한 결정이었다는 게, 이거는 이제 설 연휴 민심을 저희가 정리한 건데, 정치라는 게 참, 참 어떻게 보면 반, 자신을 반대하는 사람의 입장을 많이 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와 가까운 사람, 자기 지지자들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아전 인수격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때문에 정확한 민심을 알려면 여론조사 결과, 설 이후에 실시한 그런 여론조사 결과를 봐야 하는데 최근 발표된 대통령 지지도나 정당 지지도를 볼 때 대통령 지지도는 큰 차이가 없었어요.
네. 네.
그 얘기는 지지층과 그 비토층 간에 팽팽히 맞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자막에 김경수 구속 논란이라 했는데 정확하게 리얼미터에서 조사한 것은 김경수 지사에 대한 어, 법원의 판결이 적절했느냐 과도했느냐 물은 겁니다. 네.
이 대목은 국민의 눈높이가 맞는 거죠. 사법부 판단에 대해서 국민들이 적절하다는 것이 더 많다고 얘기하면은 내용을 따지고 보면은요, 사법부 판결에 대해서 그렇게 강력하게 비판하는 민주당을 보고 오히려 더 비판하는 대목이에요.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저는 오히려 이런 여론을 들었어요.
네.
대한민국 사법부가 처음으로 권력에 대해서 할 말하는 사법부를 봤다라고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처음으로. 과거에서는 이러지 못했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김경수 지사가 유죄, 택도 없을걸, 구속 더 안 될 걸 했는데 구속을 시켰다. 정말로 정치와는 무관한 사법부의 독립성을 처음으로 확인했다라고 하는 여론도 분명히 있는 것이고, 이러한 여론을 우리가 존중한다고 얘기하면은 집권당이 이 문제를 가지고 당내에 특위를 만들어서 항소심 때는 반드시 구하겠다. 아니, 정치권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구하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오히려 그러면은 항소심 판사를 하다가 민주당에서 임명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을 했는데, 이 대목은 국민들이 성숙한 눈이 저는 더 적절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간단히 한마디만 언급하면 판단 유보층, 잘 모르겠다는 사람들이 한 십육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꽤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가변적이다. 그동안에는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국민들이 판단했다면 이제 이제 판결문들이 이제 알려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게 내용이 적절했는지를 이제 보기 시작할 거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특히 여야 간에 이 오버하는 쪽, 무리한 주장을 하면 오히려 역풍 맞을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간 때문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박상병, 박시영 두 분 정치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